B가 있는데 A에는 기어하고 바퀴축이 나오고요. B에는 지뢰하고 도르래가 나오는데 얘네 네 파트를 우리가 지뢰만 계속하고 기어만 계속하고 힘들 수도 있어. 7살은. 그래서 내가 지금 얘 수업을 어떻게 하냐면 왔다 갔다 하면서 수업을 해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수업하고 네 가지를 가지고 하고 얘는 7살 때 이노베이터를 했던 친구야. 근데 센터에는 이노베이터를 안 했던 친구가 있을 수도 있고 하고 올라온 친구가 있을 거고. 근데 이노베이터를 우리가 짧게 했죠.
3개월, 4개월, 4개월.
그러니까 너무 짧게 했기 때문에 이 안에 이노베이터를 갖다 써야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심플머신 A에는요. 자, 기어하고 바퀴축, 그러니까 기어의 정의, 바퀴축의 정의. 이거는 선생님이 애들한테 이야기를 해주라고 하는 거지 이 아이들한테 이거 똑같이 해주세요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선생님이 그래도 우리가 그동안의 기어, 도르래, 바퀴축, 지뢰, 빗면 이런 거를 한번 쭉 달아봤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에는 이거는 교안에 나온 거예요. 그리고 기어는 서로 맞물려서 돌아가는데 이것도 예전에 윤주임이 7살 수업 기어할 때 굉장히 자세하게 했던 게 있어요. 그거를 내가 좀 코대를 했어요. 기어는 다 알고 있어요. 톱니바퀴로 되어 있고 기어와 피니언이 있어. 기어는 맞물리는 거고 우리는 피니언을 맞물림축이라고 하죠. 구동축, 맞물림축이라고 하는데 정확한 용어는 이거는 그 두산백과에 나왔던 거니까 선생님이 알고 있으라고. 기어는 한 쌍이 있어서 큰 것과 작은 것들도 있을 수 있고 똑같은 것도 있을 수 있고 기역자나 니은자나 수직이나 수평이나 이런 종류의 것들이 다 있는데 기어는 톱니바퀴야. 7살이니까 그렇게 얘기를 해주면 돼요. 그리고 기어랑 서로 기어는 혼자 안 돌아가고 같이 돌아가는 거, 같이 돌아가는 게 피니언이야. 얘기해주면 되고, 기어 안에서는 꼭 알고 지나가야 될 거예요. 회전 방향, 같은 방향, 다른 방향, 회전 속도, 빠르게 느리게, 가속구조, 감속구조, 이건 다 해볼 거예요. 그리고 기어 톱니가 있는데 이 안에는 팔톱니. 너무 조그매갖고 아이들한테 처음부터 조그만 거 찾으라고 하지 말고 잘 안 보여요. 붓이랑 섞여 있어갖고. 그래서 기어를 내가 어떤 것부터 꺼냈냐면 스팀파크에 있는 기어를 먼저 꺼냈어요. 스팀파크 기어 꺼냈고 또 기초기계에 있는 기어를 꺼냈고 그 다음에 심플로 넘어오는 걸로 했어요. 이렇게 기어들만 다 찾아봐. 근데 저기 길다란 막대처럼 생긴 축기어라고 하는데 우리는 그냥 아빠 기어, 엄마 기어 이렇게 불렀었잖아요. 색깔로 불렀었고 기어는 다 정말 톱니가 있는지 비교해보는 거예요. 기어를 누르면 모양들이 다 변해. 기어가 회전이 기역자 니은자로도 변하고요. 평기어, 스퍼기어로도 변하고요. 다 변해. 전부 다. 그리고 이거를 쭉 보면은 되는데 이걸 내가 만들어서 줄게요. 그리고 얘는 기어가 움직이는 거 유튜브에 있는 거예요. 그 시계 마을에 있는 거는 만화로 되어 있는 건데 얘는 지금 돌아가는 시계가 돌아가는 동영상으로 돼 있지. 기어들이 다 돌아가서 자동차가 되는 것들이고요.
이거 사진 여기까지 사진 찍어놓은 거예요. 얘는 바퀴축하고 기어에 관련된 사진들이고요. 이제 기어 3차시부터 해달라고 했는데 기어를 알아야지 해야 되니까 일단은 선생님들 있었던 거 해줄게요. 왼쪽 오른쪽 돌아가고 기어 연결해서 돌아가고 이거는 워크북하고 밴드에 있는 거를 갖고 온 거고 위에 있었던 게 눌러주면 돼요. 이거 됐다. 여기 이 위에 있었던 게 윤효선 선생님이 주임이 했었던 거고 그 밑에 내가 이렇게 짝꿍으로 지어놓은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거 보여줄게요. 그리고 이것도 여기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도 그것만 바꿨어요. 크라운 기어. 크라운 기어가 여기 두 개 들어있고 이거는 왕관처럼 생긴 거. 이것도 7살이니까 그냥 똑같이 윤주임 했던 거랑 똑같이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대신 추가한 거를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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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기역자나 니은자나 가로가 세로로 되고 세로가 가로로 기역 니은 기역 니은 돌아가는 거 이거 보여주면 돼요. 그래서 크라운 기어는 이렇게 이건 선생님들 보라고. 자, 가로로 돌아가는 게 세로로 바꿔주는 거야. 또 세로로 돌아가는 게 가로로 바꿔주는 거야. 이제 크라운 기어 보여주면 되고요. 이 기어를 가지고 그 다음 3차시가 블렌더 만드는 거예요. 이거 선생님들 봤죠? 얘는 그냥 이거 수업할 때 그냥 계란 한 개, 노른자만 빼고 흰자 한 개, 달랑 한 개인데요. 5분 안 걸려. 자, 제초기는 풀을 깎는 거예요. 풀을 깎는 거를 하고 기어에 대해서 나오는 건데 이거는 이제 그림 보여주는 거고 아이들이 만들었던 건데 7살이라 이렇게 만들고 땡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꾸며 우리가 테마 건축이 있으니까 테마 건축으로 풀 깎는 거야. 지금 산소에 있는 풀. 풀 깎는 거고 얘도 지금 풀 쫙 붙여놓고 제초기로 풀 깎는 거예요. 진짜 한번 해보게. 이렇게 갖고 그래서 스토리 스타터를 따로 안 빼도 나는 심플머신 안에 스타터 얘기도 같이 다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두 줄을 수업을 한다면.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테마 건축 교구가 있으니까 얘들이 이걸 빨리 만들고 아니면 애들이 다 똑같이 할 수는 없으니까 만들기를 좋아하는 친구가 있고 원리 어려워하는 친구가 있으니까 두세 명은 제초기를 만들 때 또 안 하려고 하는 친구들은 저런 걸로 꾸미는 거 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놀이동산도 여기는 이게 무슨 회전목마야. 이거 회전목마 아니야. 그냥 회전 그네처럼 생긴 거지.
의자지.
회전 의자지. 근데 여기는 회전목마라고 돼 있단 말이야. 하고 회전목마라고 그림을 보여줬는데 얘를 목마는 말이 있어야 돼. 애들은 사실은 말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리고 그 다음 또 팝콘 카트 기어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팝콘 카트도 난 그냥 이렇게 다 붙여줬어. 전부 다 워크북에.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7살이라서 뭘 화려하게 만들려고 하지 말고 기본에 충실하면서 테마 건축에 있는 걸 꾸며줘라. 자, 이렇게 만들어봤어요. 얘가 팝콘 카트 가지고 놀이동산 만들어 놓은 거예요.
바퀴와 축은 뭐냐면 이것도 아까 전에 내가 얘기했던 거, 기어에 대해서 선생님이 이걸 한번 다 꼼꼼히 읽어봐야 되고, 이 안에 기어는 바퀴와 축, 고카트, 손수레 이런 주제가 있지만 이거를 스토리 스타터처럼 이야기 꾸미기처럼 풀어줘라. 그 대신 바퀴와 축이 뭔지, 바퀴만 있으면 안 움직이니까 우리가 기초기계 할 때 바퀴 하나만 굴려보잖아요. 그리고 바퀴 두 개를 굴려보잖아요. 두 개가 따로따로 움직이잖아요. 따로따로 움직이는 걸 축으로 연결시켜 같이 움직일 수 있는 걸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퀴는 우리가 굴러가는 게 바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또 아니더라고요. 자, 바퀴와 축에는 주행하는 모드, 단일형, 분리형, 이 워크북 자체는 이렇게 돼 있고 마찰이 나와요. 마찰이 뭐냐면 기울기가 있어서 움직였을 때 마찰력이 있냐 없느냐를 얘기를 하는 건데, 마찰력이 없는 거는 미끄러지는 거야. 마찰력이 많아서 미끄러지는 거야. 굴러가는 게 아니야. 바퀴가 있어서 굴러가는 거예요. 그리고 조향장치에서는 움직임 형태, 곡선과 직선에 대해서 나오고 회전이 어떻게 되는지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에서 꼭 알아야 되는 거, 바퀴 정의, 관성, 앞으로 빨리 달려가다가 멈추지를 못해. 그쵸? 그리고 움직임의 방향, 그리고 축바퀴가 뭔지, 크랭크가 뭔지, 핸들바가 뭔지, 이거를 여기, 이것도 워크북 교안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바퀴는 정말 타이어가 있는 바퀴라고만 생각해, 친구들이. 근데 그렇지가 않은 게, 자, 동그랗게 내가 지금 가만히 있지만 얘를 이렇게 움직여.
동그란 건 다 바퀴야.
이것도 바퀴라는 거예요. 바퀴의 모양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자동차 핸들처럼 생긴 원형 바퀴, 이것도 바퀴예요. 축바퀴라고 해요, 우리가. 그리고 크랭크 핸들은 뭐냐면 L자, 여기서 처음 나오는 건데 L자형 손잡이, 우리 손잡이라고 부르죠, 이거. 이것도 지금 바퀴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얘를 돌리면 움직이는 게 바퀴라는 거예요. 크랭크 핸들이라고도 우리가 부르고요. 그리고 핸들바는 막대처럼, 핸들처럼 막대 손잡이가 있는 요거, 이거. 얘가 핸들바라고 한대. 이게 여기 나와요, 심플. 근데 이런 건 우리가 그냥 건너뛰고 많이 갔었는데 선생님들 알으라고 교육하면서 연구수업 하는 거라서 그렇게 들어간 거고, 마찰력이 계속 나오는데 두 물체랑 접촉면이 넓은지 좁은지 아니면 기울기가 있는지 없는지 이걸 가지고 움직이는 방향. 이건 예전에 과학 선생님이 한번 마찰력 힘 F 파워 P 해갖고 한번 알려준 적이 있는데 두산백과 찾아보면 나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 바퀴들이 변천사야. 동그랬던 게 어떻게 움직였고 기원전 5000년도부터 해갖고 3500년은 어떻게 했고 이 이야기가
빙글빙글 돌아.
빙글빙글 돌아요에 바퀴와 축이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 여기 다 나와요. 이것도 다 나오고요.
참 내가 20년 전에
응, 여기 나오고 이 책만 읽어도 되는데 선생님들 알으라고 하는 거고요. 이것도 이렇게 움직였던 거. 자, 동그랗게 원래는 굴림판을 이게 이집트 역사에서 나오는데 굴림판을 돌렸던 게 동그랗게 깎아지기 시작해서 무거워. 구멍을 뚫었어. 구멍을 뚫었는데도 무거워. 그래서 바퀴를 팔았어.
비싸게 샀어.
팔아서 했는데 덜컹덜컹해. 그랬더니 바퀴에 뭘 달았어. 그랬더니 이거를 이제 나무니까 썩고 부러지고 하니까 철로 만들었어. 덜컹덜컹해. 그랬더니 타이어를 만들었어.
무거워.
지금 언제 어디까지 발전을 했니? 라고 물어보면 신발의 그 인라인 여기까지 발전했다는 게 빙글빙글 돌아요. 나와요.
바퀴가 등장하기 전 사람들은 나무 썰매 밑에 굴림대를 받쳐 짐을 날랐습니다. 이런 굴림대를 가장 효과적으로 이용한 고대 왕국이 바로 이집트였는데요. 이집트 문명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피라미드는 굴림대를 이용해 무거운 돌들을 옮겨 만들어질 수 있었습니다.
7살이 보기에는 이거 어려워요? 할까요? 넘길까? 빨리.
통나무를 잘라 만든 간단한 원판 형태의 바퀴는 기원전 5000년경부터 사용됐다고 하는데요.
여기 책에 그게 나오고 여기 책에 바퀴는 다 특별해 이런 거 나오고 다르고 특별해 나오고 여기 바퀴에 나와요.
이 원판은 통나무를 세로로 잘라 둥근 형태로 만든 것입니다. 기원전 3500년경에는 세 조각의 두꺼운 판돌을 맞추어 연결대를 댄 후 구리못을 박아 만든 형태의 바퀴가 등장했고, 우르 왕조 시대에는 이 바퀴로 최초의 이륜 수레를 완성했습니다.
이런 얘기들이 다 나와. 근데 얘는 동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것 뿐이에요. 이렇게.
기원전 2000년경에는 축대를 끼우는 중심 바퀴통에 테두리 바퀴를 연결하는 바퀴살로 이루어진 새로운 바퀴가 등장했고, 이 바퀴는 전차를 제작하는 데 활용됐습니다. 바퀴의 재료는 처음에는 목재였지만 기원전 100년경에는 바퀴 테두리에 철판을 두른 바퀴살 바퀴로 진화하게 되었는데요. 이어서 등장한 고무 바퀴와 공기를 얻는 고무 타이어의 출현으로 바퀴는 한층 비약적으로 발달하게 됩니다.
자, 이거는 과학관에 있어요. 과학관에 하면 자동차의 구조부터 자동차 촉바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부터 해갖고 누르면 다 나와. 조형장치가 뭔지 다 나와. 얘는 그림만 있지만 진짜 자동차가 있어요. 진짜 자동차가 움직이는 게 눈으로 보여요. 자, 그걸 눌렀더니 여기 자동차 바퀴가 움직여. 핸들 움직이죠? 얘가 움직이면서 밑에 바퀴가 움직여. 그리고 또 조형장치 때 우리는 아이들이 제일 많이 접하는 건 자동차보다는 사실은 자전거기 때문에 자전거가 움직이는 거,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 그리고 아이들이 이 자전거 말고 또 말 같은 것도 있어요. 집에 있는 자동차들도 많이 있고, 이거에 대해서 선생님들이 한 번씩 앞바퀴, 뒷바퀴, 페달을, 그리고 이제 바퀴들이 사용하는 것들 어떻게 돼 있는지 아이들이 이제 보는 거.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야, 이걸 뭐 애사심이라고 표현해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게 그렇게 있었어요, 진짜로. 그리고 우리 아이들은 그것도 심플머신 저 바퀴 있으면 잘 안 보여. 조그매갖고. 그래서 이거는 이노베이터 있었던 바퀴들을 모아놓은 거고요. 그래서 바퀴축, 바퀴 도르래가 있는 걸 타이어에 끼웠잖아요. 아까 바퀴 살이 있었다고 해서 굴려봐 이걸로. 그래서 이걸로 실험을 해봐요. 실험해서 축 끼워서 굴려보고 그냥 도르래만 굴려보고 바퀴만 굴려보고. 그래서 이거 만들어갖고 기초기계랑 둘이 비교해서 또 한번 해보고요. 이거는 아까 여기서 보여줬던 거. 바퀴가 움직이는 거. 바퀴는 축하고 도르래가 있어야 된다 이런 거. 그리고 이거는 애들한테까지는 아니고 선생님들 알으라고 놓은 거예요. 구동 방식은 전륜과 후륜이 있어요. 사륜 구동도 있어요. 이것도 이제 선생님 알으라고. 연구수업을 가장한 교육이라고 했어요, 내가. 그쵸? 그리고 이제 진짜 수업을 들어갈게요. 바퀴와 축에 대해서 바퀴 혼자 굴려봤더니 한 개는 잘 굴러가, 두 개 굴렸더니 따로따로 움직여. 그걸 잡아주는 게 축이야. 그래서 이제 여기 빗면이랑 마찰력 실험하는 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친구들하고 바퀴가 없을 때는 친구들한테는 어리니까 바퀴가 없으면 안 굴러가. 근데 미끄러져. 이렇게 빗면이 있어서 미끄러져. 근데 여기서 이렇게 밀면은 또 잘 굴러가. 왜냐면 밀려. 미끄럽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저 폭신폭신한 어디야?
카페트.
카페트에서 굴리면 안 밀려. 마찰력이 많아서 그래. 그것도 실험 한번 해주면 좋아요. 그래서 나는 이걸 실험을 어떻게 했냐. 자, 자동차를 일단 바퀴를 만들고 자동차를 만들고 다 했는데 처음에 했을 때는 여기 로봇, 자, 여기다 그림을 그렸어. 이때 당시 내가 로봇, 그때 우리 로봇 배웠을 때예요. 그래서 여기다 그림을 그렸어요. 이렇게도 했고, 이거 그림 못 그려. 책상에 선생님 힘들어서. 그러면 로봇방에 경기장이 너무 많아. 아무거나 경기장 하나 갖고 가요. 갖고 가서 나는 이걸 밖으로 끄집어냈어요. 그때 당시에는 지금처럼 회원이 많지 않았으니까. 경기장 놓고, 자, 얘를 가지고 이거 움직이게 만들었죠.
아휴. 고영장치.
요거 가지고, 그러니까 만들기 하고 꾸미기 안 하려면 실험이라도 하라는 얘기예요.
맞아요.
그쵸? 실험을 직진을, 실험을 많이, 직진은 잘 가. 근데 핸들이 앞에 있으면 직진 잘 안 가요. 그래서 핸들이 뒤, 그 구동축이라고 하죠. 우리가 이게 전륜, 후륜할 때 다음, 근데 우리 친구들은 얘를 만들 수업을 다 하고 나면은 움직이게 하고 싶어요. 둘 다 움직이게 하고 싶어요. 그리고 얘도 하나의 축으로 연결 안 시키고 따로따로 분리를 해. 모두 다. 그죠? 근데 잘 안 움직여. 직선은 잘 안 움직이고 얘는 곡선에 잘 움직이게 돼 있고, 이걸 가지고 경기장만 갖다 놓고 작은 것들도 많아요. 스페이스 경기장도 3개가 있어요. 그거 중에서 하나 조금 이거보다 작은 게 있어. 요 반만한 거 있으니까 그거 갖다 놓고 실험 이렇게 하라고. 그럼 있어 보이잖아 되게. 그죠? 그리고 이제 손수레. 손수레 하면 친구들이 손수레 몰라요. 근데 동물 먹이 주러 갈 때 동물 거기에는 있는데 바퀴가 하나짜리 외손수레가 있는데 그건 좀 너무 어려워. 근데 여기서 말하는 건 외손수레가 나와요. 이거.
미국 책이니까 그렇지.
그쵸? 그래서 우리는 우리 걸로 바꿔야 돼.
카트로.
그래서 쇼핑 카트로 우리는 바꿔. 이거는 7살 이노베이터에 나오는데 쇼핑 카트는 쇼핑 카트를 만든 거예요.
바퀴가 4개가 달려있어. 그리고 이제 약간 사선으로 돼 있는데 우리 사선으로 안 되니까 테마 건축이 있어서 그냥 만들어 이렇게. 아이들하고 했을 때는 여기에다가 그 저기를 갖다 놨어요. 유모차 이런 거. 그리고 이거는 트레일러인데 애들이 트레일러를 몰라요, 잘.
그거 카톡으로 연동해줘. 학진 잘 안 들어가.
트레일러를 몰라.
어? 그거 연동을 카톡으로 좀 해.
왜 모르냐면 카라반은 알아. 카라반은 알아. 트레일러는 모르는데 카라반을 알아. 하고 카라반은 캠핑카처럼 생겼지만 자동차가 있고 뒤에 집이 달려있어. 그거를 보여주면 아이들하고 되게 쉽게 할 수 있어요. 하고 여기에 움직이는 거 자동차처럼 만들고 뒤에는 카라반처럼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만들어놨어. 자, 얘처럼 너무 크게 안 만들고. 그리고 자동차 이제 여기 또 바퀴와 축 나오죠. 트레일러 할 때 그럼 여기에 이것만 만들지 말고 캠핑 장소를 꾸며주면 이제 우리 캠핑카 있었잖아요. 이노베이터 때 그거 꾸며주면 좋아요. 그리고 자동차는 지난주에 안국장이 했는데 이건 쉽게 해야지. 우리 자동차 경주를 해야지. 그리고 자동차 할 때 자전거도 있고 아이재밌어 있고 자동차 할 건 너무 많아. 부릉부릉 캠핑카 있고요. 일하는 자동차 있고요. 싱싱바퀴 있고요. 미래의 자동차 있고요. 인기 좋은 자동차 있고요. 웃기는 자동차 있어. 그럼 자동차는 디자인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웃기는 자동차를 아이들하고 보여주는 거야. 이렇게 옛날 자동차부터 해갖고 돼지 자동차도 있고요. 긴 리무진도 있고요. 탱크 자동차도 있고요. 이렇게. 이거는 이제 디자인이라고 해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런 거는 시내에는 주행할 수가 없어. 없어요. 이 친구들하고 이런 거 보여주고 너만의 자동차를 만들어서 레이싱 해보자 라고 하면 돼요. 그래서 얘가 만든 게 이거야. 이 뭐게요?
2층, 3층 버스 2층 버스.
그러니까 한 개 가지고 만든 거야. 그냥 심플머신 한 상자로 이렇게 만들고, 아니다. 어떻게 만들었대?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만들었나? 그대로 내가 왔다 갔다 수업한다고 했잖아요. 그 애 것만 지금 모아온 건데 이렇게 수업하면 되게 재밌어. 근데 아이가 안 따라와. 8살이지만 7살보다 더한 애야 얘는.
어, 있어요.
7살보다 더한 애예요. 자, 그냥 있는 거 계속 실험을 하는 거야 얘랑은. 계속 바쁘게 실험을 해요. 수평잡기부터 해갖고. 자, 지뢰는 아이들이 굉장히 어려워해요.
어.
힘점 받침점 들어봤지만 몰라. 그래서 그냥 얘를 가지고 가위를 만들어요. 그럼 진짜 종이가 잘릴까 안 잘릴까? 안 잘려. 애들이 안 잘린대. 근데 잘려요. 갖고 와봐 이거. 막대 두 개를 해갖고 이렇게 하면은 얘가 날카롭잖아요.
얘가 날카롭잖아. 가위를 만들면 진짜 종이가 잘려, 쟤처럼. 그 대신 힘이 어디에 들어가냐? 앞에 있으면 우리가 힘점 받침점을 하지 말고 그냥 가위를 만들어. 종이를 잘라. 앞에서 움직여? 종이 안 잘려?
뒤에서.
뒤에서, 여기 뒤에서 움직여? 종이 잘 잘려. 여기. 그리고 얘를 이 받침점이 앞으로 오면은 삼종지뢰가 되는 거야. 쪽가위. 뒤로 가면 옆가위가 되는 거야. 가운데 있으면 일종지뢰가 되는 거야. 받침점의 위치에 따라 다 달라는 거야. 이 길이에 따라서. 그래서 이게 이걸로 실험하면 아이들이 못 하는데요. 가위를 가지고 실험하면 종이가 잘려지니까 진짜.
빠르지.
그러면 A4 종이 빤빤하게 잡고 얘를 만든 걸 가지고 잘라봐요. 그럼 재밌어요. 이거 수전동에 나왔던 거야, 이것도. 그리고 투석기는 애들이 다 좋아해. 날아가기 때문에. 그 투석기 하는 거는 또 밴드에 있는데 여기서부터 해갖고 저기 노브 맞히면 너는 내가 오늘 네가 원하는 과자를 쏠게. 못 맞히긴 하지만. 그래서 이걸 해갖고 힘점 받침점 위치를 다르게 해서 아이들이 멀리 날아갈 수 있게 실험을 하고, 실험했던 거를 그림으로 보고 여기 있던 거를 이제 이렇게 표로 센티미터로 하면 아이들이 힘들어하기 때문에 멀리 날아가. 어디까지 날아갔어? 창문까지 날아갔어. 우리 책상에서 창문까지. 아니면 어디 뭐 어떤 사람을 세워놓고 그 사람을 맞추게 하던 거는 그 다음에 도르래에서 디스코 방방 만든 건데 이것도 기본만 하면 되는데 만들기가 어렵기 때문에 얘는 뭐 이렇게 꾸밀 수가 없어. 그러면 그 다음 버전에서 디스코 팡팡 아까 놀이동산하고 연결해 주시죠. 그렇게 하고 꾸며주면 돼요. 그리고 얘는 애들이 이거 되게 신기해요. 그 대신 벨트가 우리가 갖고 있는 벨트는 안 돼.
스피디한 거?
고무줄 길게. 이거보다 더 높게도 연결해봐요, 친구들하고. 그리고 여기는 여기 밑에 기둥 만들기 아이들하고 꼭 외워야지 뭐 공식이니까. 이거 원장님이 처음에 미니 시리즈 할 때 나한테 얘기해줬던 거예요.
공식을 외워야 돼. 기둥 세우는 방식.
그러니까 공식, 기둥 세우는 방식, 빔.
근데 그 기둥 세우는 모를 걸 사람들 이 사람들?
선생님도 몰라요?
뭘?
납작이 두 개.
두 개.
그렇죠. 알죠. 해봤으니까.
연결만 까만 거 두 개 딱.
그렇죠. 그리고 딱 여기 고정시키고 얘를 해놓고.
그러니까 나한테 교육한 배운 사람이 이렇게 정석으로 잘해.
그치. 16년 전에 배운 거야. <laughs> 그래서 이거 만들어요.
그래.
근데 얘가 움직이잖아요. 근데 고무줄이 짧으면 조금만 움직여. 고무줄이 길어야 되는데 얘를 할 때는 커튼을 다 한 번씩 잡아당겨야 돼. 우리 거. 블라인드 다 잡아당겨야 돼. 그래야지 벨트가 움직이고 하는 걸 다 아니까요. 그리고 이것도 되게 재밌게 했어요. 무빙워크는 뭐냐면 공항에 안 가본 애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이슈를 안 가봤는데 이슈를 안 가봤어요.
가까웠지.
공항을 안 가본 애들이 없어. 이거를 내가 5살 애들 수업했던 것도 되게 재밌는 게 있어요. 스팀파크로 수업했는데 걔는 뭘 먼저 만드냐면 공항에 가면은 면세점을 먼저 꾸미는 애야.
엄마가 면세점만 데리고 다녔구만.
그러니까 면세점을 먼저 각각 면세점이 있고 무빙워크가 있고 비행기 타는 게이트를 만들더라고. 보통 비행장 하면 비행기를 만들잖아. 걔는 안 그렇더라고. 근데 얘도 마찬가지야. 비행기를 만들었어요. 금방 만들어 비행기. 금방 만들고 길을 다 연결했어. 그리고 사람들 여기 지나가는 거야. 사람들 지나가고 얘 벨트 움직이고. 이거 무빙워크 해갖고 비행 타는 것까지 만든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얘는 그 벨트 구동에서 마지막에 이것도 선생님이 만든 거야. 윤주임이 저기 때 12번 12차시가 장난감 공장.
다 지우하고 승희하고 했네. 김지우하고 승희하고.
이거 막 내려오는 벨트 만들었지, 여기 벨트 있지, 공장 있지.
애들 얘네하고 다 부서졌어요. 애들이 하도 많이 해서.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이게 스타터가 되니까 스토리 스타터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심플하고 스타터랑 스타터 따로 뺄 거 없이 교구도 없는데 어차피 테마 건축을 할 거라면 심플이랑 같이 연동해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아이들도 좋아하고 꾸밀 것도 있고. 그쵸? 그래서 내가 오늘 이걸 왜 했냐면 그래도 한 번은 제대로 1차시부터 쭉 다 보여줘야지 연구 수업이라고 하지만 선생님들 교육도 같이 하고 내가 지금 이런 걸 하면 그 다음 사람들이 이제 해야 돼. 뭘 해야 돼? 행동을 해야 돼. 행동을. 행동을 해서 아이들하고 이제 재밌게 수업을 하면 돼요. 그리고 지금 이거 있는 거는 다 줄 거예요. 그 동영상 볼 거 다 보고. 그럼 되죠. 이제 끝이야, 그럼. 끝.